모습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폭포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아, 폭포가 곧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다들 기다리고 계신데요.
네, 귀한 폭포입니다.
언제 내려오나?
이거 흔하게 볼 수 있는 폭포가 아니라서요.
이따 12시에 이쪽에 폭포 나오는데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저런 폭포가 있나요?
부분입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은 애가 타고 환호하는 사람들, 아니 뭐가 그리 반가울까요?
멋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잠잠하던 산에서 시원스럽게 물줄기가 쏟아집니다. 거침없이 뿜어내는 폭포수.
이야,
별일이네.
산 아래까지 이어지는데요. 사람들의 눈길, 발길 사로잡는 원골 폭포의 가장 큰 매력은 웅장하게 떨어지는 이 물줄기. 한 폭의 그림 같은 폭포는 멀리서 봐도 눈에 띌 정도라고 합니다.
네. 뭐 외국 폭포, 큰 폭포 같아요.
네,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하죠?
예.
너무 상쾌하고 힘이 넘쳐요.
이 웅장한 폭포의 비밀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이 폭포 우리나라에서 최고 높은 80m입니다. 관로 길이 한 150m 정도 되고요. 상부 수조는 6톤이고 지하 적치 수정은 48톤입니다.
원골 폭포의 아름다움에 취해 모여드는 사람들. 그러다 보니 래프팅의 재미도 잠시 잊었습니다. 보고만 갈 수는 없다. 폭포 마사지 도전! 쏟아지는 폭포 아래 앉아 즐기는 물맞이. 아우, 앉자마자 비명이 터집니다. 엄청난 폭포의 위력에 잠시 몸을 맡기면 몸이 개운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머릿속까지 다 깨끗해지는 기분이라고 합니다.
네.
시원하시죠?
온 보람이 있다고요. 남자들끼리 30, 40 넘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평생에 몇 번 없잖아요.
친구들과 함께 금강변에서 래프팅도 즐기고 시원한 물줄기에 몸을 맡기면 이것이 바로 폭포 100배 즐기기. 색다른 추억이 함께하는 원골 폭포 어떠셨어요?
최고네요.